이 H7, H11, H4 LED 헤드라이트는 강력한 400만 루멘과 3000W 출력으로 뛰어난 밝기를 자랑합니다. 12V와 24V 모두 호환되어 자동차와 트럭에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깔끔한 6000K의 cool white 빛으로 야간 운전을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줍니다. CAN bus 기능을 탑재해 차량과 완벽한 호환성을 제공하며 다양한 소켓 타입 H1, HB3, 9005, H8, HB4, 9006, H9, H16을 지원해 폭넓은 차량에 장착 가능합니다. 터보램프로 설계돼 빠른 점등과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해 장시간 사용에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방열 기술 덕분에 고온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간편한 장착으로 교체가 쉽습니다. 한국 운전 환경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안전하고 쾌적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2025 NEW DMK 치타 플러스 8.5, 7.5:1 베이트캐스트 낚시 릴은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전자 브레이크 시스템이 조화를 이뤄 최적의 캐스팅 감각을 제공합니다. 142g의 무게로 장시간 낚시에도 손목 부담을 줄였으며 부드러운 밴드 사운드가 쾌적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정교한 제어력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릴입니다. 한국 낚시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로 안정적인 낚시 경험을 보장합니다. 이 휴대용 믹서기는 400ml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과일 주스와 스무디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USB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강력한 모터가 과일과 얼음을 빠르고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세척도 간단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손쉽게 신선한 건강 음료를 만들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